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진행은 우리 최석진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네, 여러분들 목소리 진짜 너무 오랜만에 듣는 것 같아요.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오케이, 10배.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케이, 20배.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2층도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목소리를 공연장에서 듣는 게 너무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몇 년 만이죠? 정말로? 아, 진짜로 너무 너무 오랜만이에요. 너무너무 이렇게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다시 들을 날이 찾아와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정말로. 네, 정말 너무 기뻐요. 아, 여러분들, 저희가 가볍게 만두만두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답답하셨을 텐데 중간중간에 만두만두라고 이렇게 육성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저희가 이렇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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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실 때 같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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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그게 조금 힘들다 그러면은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렇게 네, 흔들어 라고 제가 외칠 때 이렇게 반짝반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니면 제가 저와 함께 흔들어를 같이 외치셔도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가보겠습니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Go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자, 여기입니다.
네, 이쪽부터 한번 해볼까요?
말해주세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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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One, two, three,
흔들어!
Very very
2층도 2층도 2층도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음은 제가 부르겠습니다.
같이 불러야 되지 않을까?
Oh mio Dio, mio fratello sonny boy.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우리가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너를 다시 만나면
Mio fratello 이렇게 불러 지치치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Sonny boy 나의 형제.
약간 고음이니까 살짝 빠지시네요.
왜 우린 길게 시키고 짧게 해요?
치사해 다들. <laughs> 약간 다른 거 하는 척 하려고.
그게 아니라 어떤 분을 제가 이렇게 눈이 마주쳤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찍으시다가 그래도 자기 목소리가 들어가면 조금 그런지
<laughs> 아유, 아유 적절합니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유 적절합니다.
<laughs> 네, 아 이해합니다.
너무 좋아요.
네, 이해합니다. 아 어떻게 빨리 노래를 한번 하고 여러분들과 잠깐 네, 한 30초 정도의 어떤 대화를 나누고 싶어서 네, 우리 네, 여러분, 아 이렇게 여러분들 목소리를 정말로 다시 공연장에서 들을 날이 솔직히 말해서 올 줄 몰랐어요.
좋네요.
정말로. 네.
저 진짜 낮에 갑자기 승현이 이렇게 했는데 와 진짜 막 지금도 그렇지만 약간 파도 밀려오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네, 그래서 아 진짜 너무 아 어떻게 참았대 하고 싶어서. 아 근데 이해는 돼요. 저희도 막 너무 하고 싶었는데 와 진짜 너무 아 그래요.
맞아요. 정말로. 맞아요. 네.
너무 좋아요.
꼭 소리로 들으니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하고 싶어서 다들 어떻게 참으셨어요? 오늘 그리고 이렇게 막공이죠?
맞아요. 저희 막공이에요.
성일이 형과 막공이죠.
저희가 막공이에요. 정말로.
우리 둘이 대학로에서 가장 좋아하는 형 성일이 형이 막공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다시 돌아오실 거잖아요.
<laughs>
아이 그럼요.
네.
아유, 그럼요.
두 분이서 하시는 거에 저 꽂아주시면 제가.
네. 아니 무슨 소리 성일이 형 이제 돌아오실 거예요.
<laughs> 에이,
그럼 혹시 계약서 가지고 오실까요? <laughs> 여기 도박 미쳤어요.
아, 그럼요.
이거
아이 뭐,
네.
노재현 대표님이랑 전화를 해서 네.
아, 정말로.
맞아.
<laughs> 돌아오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성일이 형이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laughs> 뭐 약간 강제로 은퇴시키는 분위기인데 난 돌아올 마음이 있는데.
너무 공연을 아니. <laughs> 아니 근데 성일이 형이랑 같이 공연해서 오히려 항상 힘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좋았잖아요, 그렇죠?
아, 너무 좋았죠. 저는 뭐, 에이, 말해 뭐해.
좋았죠? <laughs> 여러분들도 오늘 몇 일이지? 수요일이잖아.
네, 오늘 수요일이에요.
오늘 수요일인데 아직 조금 남았죠, 주말까지. 근데 내 소리를 들으니까 굉장히 신선하네. 조금 남았죠.
오늘 수요일이잖아요.
<laughs> 너무 좋. 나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laughs> 좀 그런가 해보면? <laughs>
괜찮아, 바보 같고 좋아. 나 방금 바보 같았어. 해봐.
자, 오늘 수요일이잖아요. 나 안 해줄 줄 알았어. <laughs>
아유, 예. 아, 옛날에는 어떻게 뭐 다른 뭐 공연을 말할 수 없지만 다른 거 할 때는 막 미친 듯이 진짜로 막 소리 질러 막 이렇게 하고도 막 했었는데
그걸 오늘 해줘, 네가.
제가요?
응, 그거 하라고 너 진행시킨 건데.
석진이가 또 그런 식으로 무대를 잘 찍거든요.
응.
네.
그래서 시켰는데 자꾸 얌전 빼고 자빠졌네.
네. <laughs> 완전을 빼는 게 아니라 <laughs> 내 무릎만 왜 이러지?
짜증나게. 네 무릎만 허여면 다냐? <laughs> 좀 닦아주래. 왜 그래?
<laughs> 아, 정말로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나는 거보다 사실 그러니까 신나는 거보다 그럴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마냥 이게 여러분들의 어떤 이렇게 음성이나 이런 걸 딱 들었을 때 와 진짜 기분 좋겠다 신나겠다라고 사실 생각을 했는데 그런 거보다
울컥하죠.
네, 그리고 그냥 아 이런 날이 이제 왔구나 드디어 왔구나 라는 생각이 약간 1차적으로 딱 드는 게 먼저였던 것 같아요. 그동안 정말로 여러분들도 그 긴 시간 동안 뭐 길다면 길었고 짧으면 짧았지만 그 시간 동안 이렇게 버텨주셔서 그리고 기다려주셔서 그리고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동이고 또 감사합니다. 정말로요. 네. <laughs> 네. 이제 뭐 정상화가 되기까지, 그러니까 제대로 제대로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제 눈치 안 보고 막 이렇게 하기까지는 조금의 이제 마음이 열리기에는 조금의 시간이 물론 걸리겠지만 우리 그동안 버텨왔던 것처럼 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하잖아요. 오랜 시간 비를 맞았으니 더 단단한 마음으로 여러분들께서 미오프라텔로 남은 시간 얼마 안 되지만 <laughs> 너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돌아오는 미오프라텔로도 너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나요? 네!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어떻게 뭐 인사를 드릴까요?
네. 뭐 이렇게 계속 말할 시간이 있었으면 한 곡 더 했지.
아, 정말로. 어? 그러면은 내가 듣고 싶은 거는? 제가 여러분들이 부르는 걸 제가 듣고 싶은 거는?
그렇죠.
그런 거. 오케이, 노란 장미 주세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부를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부르실 거예요.
우리 많이 불렀잖아요.
저희 앉아서 관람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로 여러분들이 불러주시는 노란 장미를 좀 듣고 싶어요.
같이.
네. 노란 장미 주세요. 2분부터 주시면 됩니다.
되나요?
아, 될 거예요. 감독님은 천재니까요. 안녕. 네.
정말 좋죠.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여기서 view가 되게 좋아요. 혹시 우리만 봐서 좀 그런지 참 미안한데 이게 view가 아유, 죄송합니다.
맞아요. 관객 view가 참 좋아요. 싫어. 안 익은 꽃잎, 향기, 빛깔, 차가운 이슬.
아니 뭐 어디 적어놨어 가사?
관객분들 때문에 알러지 생겼어.
감사합니다.
너무 좋네. 이 노래가 이렇게 좋은 노래였구나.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힘을 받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감동이네요. 네.
장관이고요.
<laughs> 절경이네요.
주인공이 선물이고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진짜로 힘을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제가 한 이틀 정도는 이 장면으로 이제 힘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현 형이랑 유도 우리가?
아, 이거를 우리가 찍었어야 돼.
근데 왜?
아, 집에 안 갈 거야?
잠깐 방금 누가 반말했어. <laughs> 이쪽 부근에서 안 가 누구야?
야, 현석아, 잡아와.
자, 그럼 앵콜로 난 가끔 생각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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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지금 몇 시죠? 아, 이런 시간에 하자.
그래.
히어로 인력 갈게요.
히어로인이야, 그렇지. 자, 주인공 누구지?
정의롭고
Hero in New York. 자, 그럼 같이 같이 같이.
장소는 내나달리 테니 회색탄의 연기 우연 화양원지 총소리 노래소리 Hero in New York. 이제 한없이 잔인하고 끝없이 탐욕스러운 악당이 필요해. 부친을 살해하고 형제를 추방하는 악마가 필요해. 악마 같은 악당이 필요해. 이름은
주인공은 써니보이.
내 나탈리 트리페이 추운 거리에서 구걸하는 아이 이름도 없는 아이 하지만 진짜 주인공은 악마 같은 악당이지. 그 이름 칙칙 채티. 괜찮아, 난 죽었으니까.
걸로 되어 있으니까 어때요 파파 보고 계시죠?
거짓말쟁이 파파, 이게 나의 복수예요. 그리운 파파.
다른 게 어쩌다 되는 거야.
손들어! Hero in New York, Hero in New York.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한테 너무나도 큰 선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막공밖에 안 남았는데 최선을 다해서 남은 마무리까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